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 직독직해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문장입니다. In the talks, territory remains the single issue that neither Moscow nor Kyiv wants to concede. 먼저 이 문장을 눈으로 읽고 해석해 보세요. 단어의 순서대로 머릿속에 이미지가 그려지시나요? 먼저 in the talks입니다. 이는 그 회담에서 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talks는 회담, 대화를 뜻합니다. 다음은 territory remains 입니다. 이는 영토는 남아있다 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territory는 영토를 의미하고 remains는 여전히 무엇 무엇인 상태이다, 남아있다 라는 뜻인데요. 이어서 the single issue입니다. 유일한 쟁점으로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 single은 단 하나의 유일한 을, issue는 쟁점, 사안, 문제를 나타냅니다. 여러 복잡한 문제들 중에서도 딱 하나 남은 핵심적인 문제라는 뉘앙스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that neither Moscow nor Kyiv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그 쟁점은 모스크바도 키이우도 무엇 무엇 아닌 이라는 의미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문법 포인트는 neither A nor B입니다. A도 B도 아니다 라는 부정의 의미를 가집니다. That 뒤에 나오는 내용이 앞에 issue를 설명해 주고요. neither가 나왔으니 아, 둘 다 아니구나 라고 미리 부정의 의미를 준비하고 다음 내용을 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wants to concede 입니다. 이 부분은 양보하기를 원하지 않는 이라는 뜻으로 앞서 살펴본 neither과 연결되어 그 의미가 완성됩니다. 여기서 concede는 패배를 인정하다 또는 권리 등을 양보하다, 내어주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즉, 모스크바도 키이우도 양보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이제 문장을 처음부터 다시 보면서 의미 덩어리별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In the talks, 그 회담에서 territory remains, 영토는 남아있다. The single issue, 유일한 쟁점으로 that neither Moscow nor Kyiv, 모스크바도 키이우도 아닌 wants to concede, 양보하기를 원하지 않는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 모든 것을 연결하면 다음과 같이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회담에서 영토 문제는 모스크바와 키이우 양측 모두가 양보하고 싶어 하지 않는 유일한 쟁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문장은 러시아, 즉 모스크바와 우크라이나, 즉 키이우의 평화회담이 진행 중이지만 땅, 즉 영토를 포기할 수 없어서 대화가 막혀 있다는 현재 뉴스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